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얼마 전 뉴스 포탈에서 100세 시대를 살기 위해서 노후자금으로 21억이 필요하다는 기사 제목을 보았습니다. 한 중앙일간지 기사였는데요. 기사 내용을 읽어보기에 앞서 독자들의 반응이 어떤지 궁금해 먼저 기사 댓글을 보았습니다. 11개의 댓글이 달려 있었는데요. 댓글 중에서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댓글이 그냥 웃고 간다로 22명이 좋아요를 눌러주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16명이 좋아요를 누른 이따위로 글짓기 하느라 고생했다, 너가 한강이냐는 댓글이었습니다. 100살까지 사는 사람이 몇 프로나 되겠나, 국민들 상대로 공갈치지 마라, 21억이라고 장난하나, 단장 2천도 없는 분들이 수두룩하다라는 비난의 댓글이 있었고요. 철들면 죽을 준비하다가 생을 마치라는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럼 언론은 이런 댓글을 보고도 왜 이런 기사를 반복해 보도하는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 두 가지만 말씀드릴까 합니다. 노후자금으로 21억이 필요하다는 근거가 무엇인지 기사 내용을 읽어보았습니다. 은퇴하고 노후자금으로 21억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개인이 21억의 자산을 보유한다는 건 극히 소수에 해당이 됩니다. 한 생명보험사 자료에 따르면 2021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자산 상위 1%가 되려면 29억 2천만 원 이상을 보유해야 하고요. 상위 10%는 9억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사 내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21억의 노후자금은 통계청의 자료에 근거해 산출되었다고 하는데요. 통계청의 2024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 자료에 따르면 은퇴 가구의 월 최소 생활비는 2인 기준으로 월 평균 240만 원이고요. 적정 생활비는 월 평균 336만 원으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기사에서는 이 적정 생활비 월 평균 336만 원과 기대수명이 100세라는 전제로 단순 계산해 보면 금액이 15억이 되고요. 여기에 물가상승률 2%를 적용하면 총 21억이 필요하다는 것이 기사의 내용입니다. 참고로 이 기사에서만 노후자금 21억을 주장하는 건 아닙니다. 한 금융사의 보고서를 인용해 보도한 기사입니다. 지난해 한 투자증권사 100세 시대 연구소에서 발간한 슬기로운 은퇴생활 보고서를 인용해 은퇴 후 30년 동안 사는 경우 월 생활비로 322만 원을 지출한다고 가정하면 11억 5,920만 원이 필요하고, 여기에 매년 2%씩 물가가 오른다고 가정하면 은퇴 후 30년간 필요한 노후자금은 11억 5천만 원에서 21억 원으로 대폭 증가하게 되는데요. 물론 여기에 은퇴하고 나이가 들수록 지출이 줄어들기 때문에 60대 10년은 앞에서 제시한 노후자금의 100%, 70대에는 70%, 80대는 50%를 적용하면 은퇴 후 30년간 사는데 필요한 노후자금은 8억 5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중 이 산출 방식에 동의하는 분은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먼저 통계청에서 조사했다는 은퇴 후 적정생활비 월 336만 원은 실제 은퇴 가정에서 지출하는 월 생활비를 조사한 것이 아니라 설문조사에 응답한 은퇴자 개인의 주관적 의견을 모아 산출한 평균값입니다. 그리고 평균값을 계산할 때도 양극단의 값이 있는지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월 생활비로 100만 원을 지출하는 사람과 10,000원을 지출하는 두 사람의 평균 생활비는 50만 5천 원이 되는데요. 그럼 100만 원을 지출하는 사람에게나 또 10,000원을 지출하는 사람에게 당신들의 월 생활비가 평균 50만 원이라고 하면 과연 동의할까요? 그래서 통계학에서 집단의 평균값을 산출할 때 양극단의 값이 존재하면 중앙값도 함께 제시합니다. 지금 통계청이 발표한 2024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은퇴 가구의 순자산은 평균이 4억 5천만 원인데 반해 중앙값은 1억 8,700만 원입니다. 중앙값은 은퇴 가구의 순자산을 일률로 세워놓으면 가장 가운데 있는 값을 말합니다. 자산이 아주 많은 은퇴 가구가 있거나 자산이 매우 적은 은퇴 가구가 있는 경우 평균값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중앙값을 참고하는 게 객관적 사실 파악에 도움이 될 겁니다. 연간 소득도 평균이 3,007만 원인데 반해 중간값은 2,058만 원입니다. 적정 생활비도 마찬가지가 되겠지요. 그리고 21억의 노후자금이 필요한 근거로 기대수명 100세를 들고 있는데요. 그런데 과연 내가 100살까지 살 수 있다고 기대하고 노후자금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21년에 태어난 아이들의 평균 수명은 83.6세로 추정되고요.
100세 이상 생존할 확률은 3.4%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 2021년에 태어난 아이 100명 중 3명만이 100살까지 살 수 있다는 기대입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통계청과 국민연금공단의 공동조사에 따르면 2023년 현재 기준으로 60세 남자가 앞으로 더 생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연수는 23년이고요. 60세 여자는 28년을 더 살 것으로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100세 이상 노인 인구는 얼마나 될까요? 보건복지부가 지난 2023년 노인의 날을 맞아 100세 이상 노인 2623명에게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는 지팡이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이 2623명은 65세 이상 노인 950만 명 중 0.02%에 해당합니다. 다시 말해 노인 인구 1000명 중 단 2명 정도가 100세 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노후자금은 법정 정년을 기준으로 60세에 은퇴하고 30년 정도 산다고 가정하고 노후자금을 마련하는 게 적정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언론은 무슨 이유로 100세 시대니 하며 이런 황당한 노후자금 필요성을 강조하는 것일까요? 솔직히 말 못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 두 가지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광고 수익 때문으로 보입니다. 언론감시단체에서 폭로한 한 가지 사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미디어 감시센터가 국회 모 의원실로부터 받은 자료를 인용해 보도했는데요. 한 중앙일간지에서 공공법인으로부터 돈을 받고 광고성 기사를 게재해 주었다는 내용입니다. 정부 산하 한 교육기관이 지난해 언론사 인터넷판에 1년 동안 광고 송출 조건으로 6,600만 원의 홍보 계약을 체결하고 신문 지면에 이 학교 졸업생과 교수의 성공담을 기사로 실어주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되고 있는 100세 시대 노후자금으로 21억이 필요하다는 중앙일간지 기사도 기사 후반부에는 연령대별 노후자금 마련 금융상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보다 더 황당스러운 건 이 기사는 기자가 취재해 보도한 것이 아니라 모 금융사 연구원이 기고문 형식으로 게재한 것입니다. 결국 언론사는 광고 수익을 기대하고 금융사의 신문 지면을 제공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는 기사 노출을 통한 광고 수익입니다.
우리 구독자님은 언론 뉴스를 종이신문으로 보는 편인가요? 아니면 PC나 스마트폰을 이용해 뉴스 포털에서 보는 편인가요? 한 디지털 뉴스 리포트에 따르면 우리나라 뉴스 소비자는 네이버와 다음 같은 뉴스 포털에서 뉴스 기사를 보는 비율이 75%에 달한다고 합니다. 직접 언론사 홈페이지에 접속해 기사를 읽는 비율은 4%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사실상 뉴스 소비자들은 이런 포털을 통해서 뉴스를 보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런 뉴스 포털의 기사를 제공하는 언론사가 더 많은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광고가 붙은 기사의 조회수를 올려야 하기 때문에 결국 뉴스 소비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해 자사의 기사를 조회할 수 있도록 자극적 표현을 담는 소위 제목 장사에 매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후자금 25억과 같은 노후 불안 마케팅이 반복되는 것도 같은 맥락이고요. 어떻습니까? 언론사나 금융사는 어쨌든 이익 집단이라고 할 수 있을 건데요. 언론이 금융사의 은퇴 관련 보고서를 주기적으로 인용해 보도하는 건 이런 이해관계가 숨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기사들은 단지 참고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금융사의 노후 불안 마케팅을 비판한 한 글을 소개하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노후 준비가 변변치 않으면 귀가 얇아지게 마련입니다. 위안거리를 찾다가 조그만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기도 하고요. 사기를 당하기도 합니다. 금융사들의 은퇴 마케팅은 이런 불안한 마음을 파고들어 구매욕을 자극하는 상술입니다. 이른바 공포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안감이 팽배한 사회일수록 이런 공포 마케팅이 판을 치기 마련입니다. 결국 은퇴 설계는 철저하게 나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거주 지역이나 소득 수준, 생활 방식은 개인마다 제각기 다르기 때문입니다. 금융상품으로 은퇴 자금을 모으는 일에 매달리지 말고 은퇴 후 삶의 목표를 정하고 이에 맞춰 현금 흐름을 이어가는 방법을 찾는 것이 훨씬 현실적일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